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한국 어도비에서 솔루션 컨설턴트를 담당하고 있는 김정수라고 합니다. 저희 팀의 어떤 이사님이 한 2달 전에 출장을 갔다 오셔서 미국에만 파는 거라면서 저한테 이런 선물을 주셨어요. 네, 젤리 먹고 다시 회춘하라는 의미인가 살짝 고민했는데 이게 미국에서만 파는 젤리라고 합니다. 별로 동의 못 하시죠? 잘 보시면 색깔이 되게 유사한데 다른 것들이 있어요. 그죠? 핑크색이 되게 여러 개 있죠. 그리고 파란색도 되게 여러 개 있고 뭐 하얀색도 여러 개 있습니다. 복불복 젤리라고 혹시 아세요? 어떤 맛은 맛있는 크림 맛인데 어떤 맛은 썩은 달걀 맛이랍니다. <laughs> 골라서 드셔야 돼요. 잘못 고르시면 정말 이상한 맛이 있습니다. 뒤에 설명서를 보면은 무슨 썩은 달걀 맛도 있고 토한 맛도 있고 무슨 방구 맛도 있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원래 맛과 유사한 색깔로 굳이 만들어서 고르게 되어 있어요. 이걸 업무와 살짝 되게 싫어하실 것 같은데 살짝 접목시켜 봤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의 채널이 여러 개 있을 때 되게 유사한 것 같지만 고객에게 어떻게 다가갈지, 고객이 어떻게 선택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고르라고 하면 어떻게 고르실 것 같아요? 약간 고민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 예쁘게 정리가 잘 안 돼 있죠. 이렇게 <laughs> 들어있습니다. 정말 고르기 어려우실 것 같아요. 사실 이전 세션에서 김윤석 부장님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고객이 우리가 만들고 배포하고 고객에게 의미 있게 전달하는 여러 가지 채널 중에 굉장히 많이 섞여 있고 고객들도 그때그때 고객이 다양하게 디지털로 채취를 하면서 우리 사이트나 우리 모바일이나 여러 가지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조금 더 상세하게 캠페인 레벨로 내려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예, 맞나요? 살짝 정리를 해보면, 그래서 김윤석 부장님이 오늘 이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고객들이 대체로 굉장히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좀 나눠서 말씀을 드리면 오프라인에서만 보고 사는 고객들도 있어요. 아재 분들 이러실까요? 아니실 것 같아요. 그런데 온라인에서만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고 오프라인에서 조회한 다음에 온라인에서 사거나 온라인에서 조회한 다음에 오프라인에서 구매하거나 굉장히 다양한 채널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구매를 하신다는 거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하나의 채널만 보시는 게 아니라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다 통합을 해서 보시는 고객분들이 많고 실제로 구매로 연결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날입니다. 아마도 앞으로는 이렇게 가겠죠. 대부분의 많은 100% 고객들이 온라인, 오프라인 다 살피면서 구매를 일으키게 될 겁니다. 아마 이런 점에 대해서는 다들 동의하실 것 같습니다. 얘가 조금 오늘 굉장히 민감하네요. <laughs> 그래서 김숙 부장 말씀드린 대로 고객의 journey를 명확하게 하나로 처음부터 끝까지 예쁘게 다 정형화시켜서 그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되게 선호하는 채널도 다르고 선호하는 뭐 이미지도 다르고 선호하는 컨텐츠 여러 가지 상품들도 굉장히 다르고 굉장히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customer journey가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걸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 이때 100여 가지의 customer journey를 그려야 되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앞에서 살짝 설명을 드린 대로 사실 고객을 잘 이해하고 고객에 맞는 customer journey를 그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객을 어떻게 이해하느냐? 가장 쉬운 방법은 전통적인 기업들이 주로 알고 계시는 고객의 데이터입니다. 우리가 대체로 많이 아는 고객의 데이터, 고객 데이터 그러면 고객의 이름, 고객의 성별, 고객의 뭐 연령, 혹은 고객의 구매 이력 이런 정보들이 있겠죠. 근데 다시 한번 우리가 많이 보고 있는 이 수많은 배너 광고처럼 굉장히 다양한 디지털 환경을 고려를 한다면 사실 고객의 데이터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고객이 우리 사이트를 언제 마지막으로 방문했는지, 방문해서 어떤 상품들을 보고 들어왔는지, 혹은 이 고객이 주로 사용하는 PC 환경은 어떤지, 그리고 우리가 우리에게 이메일 리스트를 제공을 했는지, 이메일을 실제로 보냈을 때 오픈했는지, 오픈해서 클릭까지 했는지, 클릭해서 우리 사이트까지 갔는지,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배포하고 있는 소셜 커뮤니티 팬페이지나 여러 가지 그런 그 컨텐츠들이 있다면 이런 것들을 구독하고 있는지, 우리가 생각한 거 말고 이 고객을 표현하고 고객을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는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기업에서 이렇게 모든 데이터를 다 관장하고 관리하고 계진 않으시죠. 해마다 어도비는 마케팅 담당자들을 대상으로 survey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 데이터는 아직 2017년도 데이터가 아직 오픈 안 됐기 때문에 최근 데이터는 아니지만 귀사의 고객 전략, 고객 마케팅을 위해서 가장 최우선적으로 생각하는 데이터냐 뭐냐라고 한 작년쯤에 물어본 것 같습니다. 물어봤더니 여전히 구매 이력 및 거래 이력 정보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대답하신 부분이 87%예요. 인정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 하단 쪽에 보시면 우리가 전통적으로 알고 있던 고객 정보와 구매 이력 밑에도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앞으로 관리해야 하는 디지털 채널에서의 고객 행동 데이터도 있다는 거죠. 물론 우리 사이트에서의 정보도 있지만 우리와 제휴된 사이트 혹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다른 디지털 환경에서의 고객 행동 정보들도 다 수집, 통합을 해서 관리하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크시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가 약간 폰트가 깨졌습니다. 죄송합니다. 크로스채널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크게 네 가지 메시지를 오늘 20분 동안 드리려고 하고요. 그 네 가지 메시지를 데이터와 컨텐츠, delivery 채널에 대해서 좀 나눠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부분은 우리가 알고 있는 고객의 데이터, 우리가 더 알고 싶은 고객의 데이터, 우리가 더 확장할 수 있는 고객의 데이터, 그리고 고객의 행동 정보라면 어떻게 triggering해서 그리고 어떤 고객 통합 view를 가지고 우리가 마케팅 활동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관련돼서 이 고객에게 아까 첫 번째 세션에서 욜로족이라고 얘기하셨잖아요. 나만 봐줘 하는 이런 고객들에게 얼마나 의미 있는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온라인 오프라인에 대해서 어떤 캠페인을 실행할 수 있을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가 데이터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데이터와 관련돼서 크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통합 고객 view. 아마 많은 기업들이 온라인과 오프라인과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통합해서 고객 데이터를 관리하기를 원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측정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사장님도 처음에 얘기하셨는데, 그런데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기업이나 저희가 주로 고객사를 방문하게 되면 조직에서부터 분리돼 있으시죠. 저는 CRM 전문가입니다. 저는 디지털 마케팅, 저는 온라인 마케팅 전문가입니다. 저는 commerce 담당자예요. 굉장히 조직별로도 담당자가 분리되어 있으시지만 실제로 데이터도 이렇게 silo로 분리돼서 저장하고 관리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실제 취합해서 하나의 single customer view를 만들기 위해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관리하고 있는 데이터가 아니거든요 라고 대답하시는 고객분들이 많으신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앞으로는 계속 더 변경되고 통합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와 관련돼서는 뒤에서 상세하게 데모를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아마 인지하고 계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통합 고객 profile은 우리가 알고 있는 자사 데이터 혹은 우리와의 제휴 데이터 혹은 third party 데이터들도 있지만 자사 데이터에 내에서도 오프라인 데이터와 온라인 데이터를 통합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뒤에서 혹시 글씨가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주로 알고 있는 고객의 기본적인 정보들, 나이, 뭐 연락처, 고객의 성별, 여러 가지 뭐 이메일 정보들 같은 것도 있지만 실제로 고객에게 우리가 어떤 interaction을 하고 있는지, 우리의 설문이 언제 나갔는지, 혹은 우리가 고객에게 어떤 이메일 캠페인을 벌였는지 historic하게 이렇게 관리가 될 수 있을 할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마케팅으로 뭔가 targeting해서 고객에게 오퍼가 날아갔다고 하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고객이 어떻게 반응했는지까지 통합적으로 추적을 하고 고객을 분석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들이 가지는 의미는 첫 번째로는 이렇게 고객을 어떻게 분류하느냐를 분류해서부터 시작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나중에 마케팅적으로 segment를 구성하고 이 의미 있는 segment에 대해서 마케팅 활동을 하기 위해서 마케팅 입장에서 의미 있는 분류 기준으로 고객 정보를 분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고객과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발생되고 있는지 그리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합하는 view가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이겁니다. 영어로 쓰긴 했지만 한글로 뭐 번역하려고 했더니 되게 구차해지더라고요. Single customer view는 신화가 아니다. 그러니까 single customer view를 설명을 드리면 대부분 이런 반응이세요. 아, 좋은데 저희가 아직 그거 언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social 데이터 갖고 오려면 개인정보 동의도 받아야 되고요. 뭐 매핑하려면 뭘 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사실 많은 기업들이 이렇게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저주저 하다가는 조금 늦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캠페인 수행을 하실 때는 전통적으로 이렇게 많이 하셨었어요. 매 분기별로 시즌별로 scheduling을 통해서 고객의 타겟을 선정을 하고 타겟이 선정되면 고객이 어떤 채널을 선호하냐에 따라서 그에 적절한 메시지가 나가고 그 고객의 반응 정보를 기다렸다가 고객의 반응 여부에 따라서 2단계 오퍼를 하신다든지 거기서 끝난다든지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일반적인 캠페인이셨죠. 근데 캠페인 프로그램을 좀 다양화하고자 하는 욕구에서 조금 더 확장해 본다면 이런 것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이런 겁니다. 우리가 targeting해서 매번 scheduling해서 하는 게 아니라 고객이 장바구니에 3일 이상 컨텐츠를 담고 있고 구매를 안 했을 때 이런 고객들 대상으로 뭔가 캠페인을 하겠다. 여기까지는 간단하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근데 고객이 장바구니에 물품을 보관을 하면서 장기 보관 버튼을 눌렀어. 혹은 관심 물품까지 확장을 했어. 이런 segment들을 잡아서 캠페인을 해보고 싶다고 생각하신 적은 없나요? 제가 이 케이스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고객들이 우리 디지털 채널에서 어떤 행동을 했느냐에 따라서 의미 있는 타겟 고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디지털 채널에서의 분석 정보와 실제 캠페인 정보를 연동을 시켜서 실제로 자동화시킴으로써 우리가 알고 있던 캠페인을 조금 더 확장해서 유연하게 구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분석 영역으로 좀 넘어오겠습니다. 그래서 캠페인 리포트를 보면 이런 것들을 보실 거예요. 이메일 발송, 고객 대상이 몇 개가 됐는데 실제 중간에 좀 실패도 일어나고 고객 이메일이 없어지기도 하고 중복된 고객이 있기도 해서 실제 고객에게는 조금 적은 숫자가 전달이 됐습니다. 그리고 고객들이 실제 오픈을 했는지를 얼마나 했는지 보실 수 있겠죠. 오픈해서 클릭해서 실제 우리 상품까지, 우리 사이트까지 들어왔는지 이렇게 보시는 게 대부분 캠페인 리포트의 성과 측정입니다. 얘를 조금 더 아까 제가 캠페인 프로그램을 확장한 것처럼 리포트를 조금 더 확장을 해본다면 이런 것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고객이 우리 사이트에 와서 우리가 의도한 대로 상품을 조회를 했는지, 관련된 다른 컨텐츠 상품들도 조회를 했는지, 그리고 장바구니에는 추가했는지, 구매하기 버튼을 클릭했는지, 주문을 했는지, 그럼 깔때기가 조금 더 확장되면서 의미 있게 바뀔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의미 있는 부분은 사실 여기에 있습니다. Remarketing 기회가 이 안에서 발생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메일 캠페인을 실행을 해서 관련된 상품들을 고객들이 실제 조회를 했는데 그중에 이 많은 수가 장바구니에 추가를 했지만 실제로 conversion process까지 진행된 경우는 굉장히 10% under로 굉장히 작다는 거죠. 그럼 이 고객들을 그냥 이탈하게 내비둘 것이냐, 이 다음에 다른 액션을 수행할 것이냐. 액션까지 수행된다면 더 훌륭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캠페인 솔루션을 소개드리면 대부분 캠페인 자체에 기존 방식으로 오프라인 캠페인을 하던 방식으로 계속 많은 고민들을 하신 경우가 많지만 캠페인을 조금 더 확장하다면 디지털 채널과 연계해서 분석 영역까지 확장을 해서 더 유연하게 운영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데이터 기반 마케팅이 디지털 채널에 대한 분석 영역에서 시작을 하긴 하지만 방문자 세그먼트에 대한 의미 있는 세그먼트를 식별하는 것부터 해서 시작을 돼서 실제로 그들의 뭐 행동 패턴 분석 그리고 이런 인사이트를 토대로 액션을 할 수 있는 캠페인, actionable한 캠페인을 수행을 하고요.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측정이 되면서 라이프 사이클을 그릴 수 있을 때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으로 말하는 데이터 기반의 마케팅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면 아, 다 좋은데요. 저희가 그 데이터를 고객으로부터 수집할 수 없어요 라고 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얘가 좀 빨리 지나가네요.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현재까지는 고객이 클릭했는지 클릭수로 혹은 구매를 했는지 조회 검색까지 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척도로 해서 많이 수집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고객이 굳이 공유하지 않는 데이터들 중에 마케터들이 알고 싶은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최근에 방문한 어떤 사이트는 고객이 로그인을 잘 안 하신대요. 그래서 고객의 연령과 성별을 알 방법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근데 마케터 보면 너무 알고 싶은 거예요. 근데 수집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수집하려고 페이지를 하나 여는 순간 고객이 안 보고 그냥 나가버릴까 봐 너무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앞에 김윤석 부장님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으로는 캠페인이 어떻게 이렇게 단순 한 번 이메일 메시지라든지 SMS 모바일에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설문이나 양식, 고객의 선호도를 하면서 고객의 데이터를 직접 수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고객의 어떤 생각이나 고객의 선호하는 항목들을 찾아내고 고객으로 하여금 공유를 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죠. 그래서 두 번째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고객이 고객의 데이터를 스스로 공유하게 하라. 더 나아간다면 우리가 노출한 상품도 고객이 직접 공유하게 할 수 있게 하면 더 좋겠죠. 그러면 고객이 실제로 고객에게 의미 있는 컨텐츠는 어떻게 전달할 것이냐라고 했을 때 컨텐츠 부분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컨텐츠는 아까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똑같은 컨텐츠를 전달하기보다는 개인화된 메시지를 기반으로 컨텐츠를 더 배포할 수 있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나만 봐줘 하는 고객들에게 의미 있는 컨텐츠를 제공하는 것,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사실 컨텐츠 하면 어도비가 가장 잘하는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에서부터 시작해서 가장 잘하는 영역이고요. 이런 자산 자체가 마케팅 담당자와 혹은 그래픽 디자이너 뭐 이런 그 컨텐츠를 만든 사람이 분리된 것이 아니라 시스템적으로 다 통합돼서 우리 자산 관리, 디지털 컨텐츠의 자산 관리 시스템을 기준으로 고객에게 오퍼되는 실제 컨텐츠를 만들고 캠페인 프로그램을 시작할 수 있어야지 실제 우리가 말하는 개인화에 대한 시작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산 마케팅 담당자가 자산 repository에서 디지털 자산을 선택을 하고 관련된 개인화 및 문구, 이미지를 선택을 하고 이걸 가지고 캠페인 영역까지 실행을 해서 자동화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도비 마케팅 클라우드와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통해서 우리가 말하는 paid 채널 혹은 inbound 채널 혹은 outbound 채널에 대한 연속적인 마케팅 프로세스를 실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조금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든 디지털 컨텐츠를 중심으로 고객에게 개인화된 오퍼를 날릴 수 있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세 번째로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이겁니다. Content is king. 나만 봐줘 하는 고객에게 그에게 의미 있는 컨텐츠는 굉장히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 delivery 채널입니다. 제가 어떤 고객사를 갔더니 그 고객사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제가 만든 이 차트에 있는 이 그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고객이 실제 이 사이트에 대해서 물품을 구매하려고 하는데 모바일로 들어갔을 때랑 웹으로 들어갔을 때랑 혹은 이메일 캠페인을 봤을 때 메시지가 다 다르대요. 그래서 고객이 조금 혼란스러워한대요. 그래서 되게 다양해서 좋지 않나요? 라고 했더니 가끔 고객이 좀 짜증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웹에 갔을 땐 분명히 그 프로모션 상품이 더 썼는데 모바일로 들어와서 그게 보이기를 직접 바랬는데 실제로 그 상품이 안 보이더라는 거죠. 모바일에서 상품 찾느라고 되게 고민을 하셨던 경험이 있는 고객들이 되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말하는 캠페인은 캠페인 자동화와 개인화된 컨텐츠들 중요하지만 cross 채널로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배포하느냐에 따라서 고객이 느끼는 반응은 조금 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크로스채널 캠페인의 기본은 아까 처음에 소개드렸던 고객 프로필 통합에서 시작해서 자산의 컨텐츠에 대한 통합 관리, 그리고 이런 것들을 가지고 크로스채널 캠페인을 자동화하는 영역, 고객이 어느 채널을 통해서 우리 상품이나 우리 사이트에 오더라도 동일한 경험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오늘 얘가 약간 배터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아까 보여드렸던 캠페인 프로그램과 조금 다르게 구성을 해본다면, 그래서 고객이 웹에서 상품을 조회하고 온 고객과 그다음에 우리가 오프라인으로 진행했던 캠페인의 targeting으로 된 고객과 혹은 외부의 어떤 시드 고객들을 통해서 시드 정보를 통해서 우리 사이트 캠페인의 그 대상이 됐던 고객들, 이런 것들을 다 통합해서 캠페인 flow를 그리고 캠페인을 자동화시켜서 실제로 의미 있는 컨텐츠를 고객들에게 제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히 오프라인 캠페인뿐만이 아니라 자사 사이트에서 targeting이라든지 외부 광고 사이트에서 retargeting까지 연결이 돼서 캠페인 관점에서, 기업 관점에서 통합된 캠페인 관리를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사실 Adobe 마케팅 클라우드라는 게 있습니다. 오늘 마케팅 클라우드 전반적으로 다 소개를 드리지는 않겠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오늘 저희가 처음에 소개했던 캠페인에서부터 개인화와 관련된 다른 제품군들, 광고 제품군들, 데이터 분석에 관련된 최적화한 제품군들, 컨텐츠와 관련된 제품군들이 이렇게 위에 상단에 포지션이 되어 있고요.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하기 위한 데이터와 컨텐츠 영역에 어도비 센세이라는 인공지능 알고리즘 기반의 플랫폼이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laughs> 어도비 마케팅 클라우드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클라우드 마케트, 그러니까 클라우드, 저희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플랫폼과 다 연동이 돼서 사실 마케팅 입장에서 의미 있는 정보들을 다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물론 어도비 제품을 홍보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 세션 쉬는 시간 가시기 전에 꼭 아셔야 되는 거, 제가 말씀드렸던 네 가지 메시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Single customer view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금 먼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준비를 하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고객의 데이터를 수집하는 게 개인정보보호법상 좀 문제가 된다면 고객 스스로 공유하게 해서 우리가 정보를 취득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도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렇게 고객의 정보를 잘 분석하고 난다면 고객이 의미 있는 컨텐츠, 역시 컨텐츠는 킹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것들이 cross 채널에서 잘 활용될 수 있도록 자동화하는 영역까지 간다면 cross channel 마케팅에 대한 준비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저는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조금 지루하셨을 텐데 마지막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